선불폰 조은텔레콤 라옹이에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핸드폰 필요에 의해 사용하지만 매달 지불하는 통신비가 너무 부담스러운데 월 삼만 원대에 완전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어 소개할게요. 케이티망 엘지만 동일하게 월 삼만 구천육백 원으로 음성 문자 무제한, 데이터 십 점 삼 지비 삼 엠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선불폰 유심으로 바꾸면 사용 가능. 신용불량, 개인회생, 미납 연체여도 무관하고 기존에 사용 중인 핸드폰을 그대로 중고폰, 공기계, 중고폰으로 누구나 본인 명의로 개통하는 방법은 대면과 비대면 개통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비대면 개통은 네이버 인증서, 토스, 카카오 인증서 등 여러가지 인증 항목 중 한 가지 인증이 가능하면 편의점에서 유심 구입 후 당일 온라인으로 셀프 개통이 가능합니다. 씨유 편의점, 지에스 편의점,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서 케이티는 바로 유심, 엘지는 모두 이원집 유심 구입을 먼저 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엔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 앱을 설치 후 간편인증 신규 개통 선불은 선택 후 태블릿 소유자 이백사십사만 사백육십일 라자 확인. 사용할 번호 뒤에 네 자리 입력 후 번호 선택 구입한 유심정보 케이티는 일련 번호 열아홉 자리 입력, 엘지는 모델명 알파벳과 숫자 네 자리 그리고 일련 번호 여섯 자리 여덟 자리 입력을 합니다. 정자로 이름 쓰고 사인하면 개통 신청 완료. 카카오 채널 선불폰 조은텔레콤 친구 추가 후 승인 요청하면 활성화돼 요금 충전 후 갖고 있는 핸드폰에 유심을 끼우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인증 항목이 없는 분들은 가까운 지점으로 방문 예약증을 발급해드립니다. 선불폰 조은텔레콤 상담문의 공일공 사이이이 공팔칠오.